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예, 제목이 무엇이죠?
영광의 때, 십자가와 부활.
예, 영광의 때 십자가와 부활. 이 영광의 이 때가 이제 왔는데 그게 십자가의 영광과 부활의 영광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역절을 보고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예, 오늘 이제 공부가 이제 십자가로 향하는 이제 예수님께서 예, 빌라도의 법정에서 이제 재판받으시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이제 부활하시는 그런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의 배경을 보면 이 목요일 날 저녁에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십칠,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 무슨 말씀 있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게 하옵소서.
예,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 이제 때가 이르렀습니다. 그러니 아들 영광스럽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 영광의 때가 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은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예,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 예, 십자가의 영광과 십자가의 부활의 영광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빌라도의 법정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제 무죄로 선언되었지만 판결은 뭘로 받으셨어요?
유죄.
예, 유죄로 판결을 받으셨어요. 또 예수님이 유대인이 왕으로 선포되셨지만 또 죄인으로서 죽음을 맞이하셨어요. 굉장히 상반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무죄였지만 유죄로 판결받았고 왕이었지만 죄인으로 죽음을 맞이하셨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 죽고 이 무덤에 장사되어서 무덤은 봉인되었으나 영광의 왕을 위한 영원한 문이 열렸다.
유죄로.
굉장히 대조적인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십자가형은 로마인들이 사용했던 가장 불명예스럽고 수치스러운 죽음의 방식이었는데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 왕으로 등극하는 엄청난 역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했지만 죽음을 당하였기 때문에 그분이 구세주로서 즉위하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이 그리는 역설적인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세주로서의 등극하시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수치스러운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야만 했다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만이 구세주로서 즉위해야 됐고 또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게 됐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의 개요를 보면 이 우리가 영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십자가의 영광, 그다음 부활의 영광인데 그 영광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는 이 빌라도의 이야기가 있어요. 빌라도가 진리를 거부했던 이야기. 또 빌라도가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 공부를 하겠고, 그 다음에 십자가의 영광이에요. 결국 드디어 이 죄가 없으셨지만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왕으로서의 십자가의 영광을 얘기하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부활의 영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영광은 복음이더라. 또 부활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 마리아의 사명에 대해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서 우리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학습들을 보면 첫 번째 날은
진리가 무엇이냐?
예, 빌라도가 예수님께 한 말이죠.
네.
진리가 무엇이냐. 그럼 두 번째 날은
이 사람을 보라.
예, 빌라도가 이 예수님을 보고 이 사람 보라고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죠. 마치 이것은 요한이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하는 그 보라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서로가 연관성이 있다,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 셋째 날은
다 이루었다.
예, 결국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졌던 이 생에서의 미션을 아버지의 뜻을 다 어떻게 이루었다는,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이루셨고 우리의 구세주가 됐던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는 내용입니다.
이루었다.
그리고 네 번째 날은
빈 무덤.
예, 빈 무덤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다른 말로 하면 부활하셨다는 것이에요. 이 무덤에 갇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영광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예수님과 마리아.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 마리아의 사명은 무엇인가요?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게 사명이었습니다.
이런 공부를 할 텐데 이런 공부를 하고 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지만 요한은 그것이 구주의 영광이라고 말한다. 요한은 십자가를 예수님의 즉위로서 제시한다. 빌라도는 진리를 알 기회를 놓쳤지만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를 기록하여 그분의 즉위를 무의식적으로 증거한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성취하시고 아버지가 맡기신 일을 다 이루셨다. 그분의 빈 무덤과 개어진 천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증거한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오는 빛과 십자가를 서로 일치하는 위치에 놓으셨다. 이는 사람의 시선을 붙들어 놓는 곳은 십자가이기 때문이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얼굴에서 비쳐나오는 빛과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하나님과 그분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게 되고 알게 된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죽기까지 그분의 영혼을 쏟아부으신 그분을 바라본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 시야는 하나님께 이르기까지 확장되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증오심을 깨닫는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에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증오심을 바라보는 한편 우리는 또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다. 그 사랑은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이다. 십자가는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진리요, 빛이요, 사랑이라는 사실을 제시하는 논박할 수 없는 논증이다.